I'm on the search to find it. I may insist, but I'll overcome. 'Cause I'm an optimist. It keeps me coming back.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월 언박싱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가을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아르켓 제품이에요. 이건 구입한 지 꽤 됐는데 먼저 뜯어볼게요. 짠! 이 광택감 보이시나요? 아세테이트 백 퍼센트 소재이고요. 이 스커트는 제가 구입한 당시 업로드 된 지 얼마 안 되었던 상품인데 금방 바로 인기 상품으로 넘어갔던 제품이거든요. 그러고 나서 바로 품절됐었어요. 그랬다가 촬영일 기준 지난 주말에 다시 세일이 열리면서 이 색상과 카키 색상이 다시 재고가 채워졌더라고요. 이런 새틴 소재의 원피스나 스커트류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블랙 색상은 제가 갖고 있지가 않았어요. 때마침 이렇게 좋은 아이템이 아르켓에 있어서 세일이 아니면 절대 구입하지 않지만 그래도 왠지 놓치면 또 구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요. 제가 사이즈 때문에도 쉽게 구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수선을 하는 것보다 저한테 맞는 사이즈가 있을 때 그냥 구입을 하자 싶어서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입었을 때도 역시나 너무 마음에 들고요. 몸을 타고 흐르는 듯한 이 실루엣이 정말 예쁘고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가을의 원탑은 바로 이 블랙 스커트예요. 아세테이트 백 퍼센트 소재로 굉장히 찰랑거리고요. 이렇게 옆쪽엔 슬릿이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는 지퍼로 되어 있지만 밴딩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잘 늘어나고요. 몸에 맞게 딱 정 사이즈로 입으신다면 어디든 구애받지 않고 편하게 코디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니트와도 잘 어울리고 자켓과도 잘 어울리고 어디든 정말 어디든 잘 어울려서 너무 만족도 최강의 그런 제품입니다. 슬릿이 있는 점도 걸을 때 편안해서 너무 좋고요. 이 스니커즈와의 궁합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과 함께 입어도 좋고 다른 것과 함께 입어도 좋을 볼레로 니트예요. 볼레로 니트는 몇 년 전부터 정말 유행이었잖아요. 이번에는 꼭 사고 싶어서 이렇게 주문을 해봤어요. 그리고 때마침 아르켓에 이렇게 메리노울 백 퍼센트의 니트 볼레로가 있다 보니까 한번 어떤지 제가 찾던 그런 것인지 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입기 너무 좋아요. 사이즈는 S 사이즈를 착용했는데요. 원래 사이즈감을 보기 위해서 제가 X 스몰과 S 두 가지 사이즈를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이 볼레로는 사이즈 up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한 사이즈 up 했는데 한번 이렇게 핏감 보시고요. 두 사이즈 up까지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키가 작다 보니까 이게 워낙 길어져서 여기 S 사이즈에서 마무리하긴 했는데 두 사이즈, 세 사이즈 up까지 키가 크신 분들이라면 더 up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 크지 않죠? 이것도 살짝 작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핏대는 그런 느낌이라서 사이즈 up을 추천드립니다. 이 니트 볼레로 같은 경우에는 이, 삼 년 전에 자라에서 나온 제품이랑 또 그리고 코스에서 나온 그런 니트 볼레로 때문에 굉장히 유행을 했었는데 그때는 조금 흐린 눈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후기들을 보다 보니까 여러 착장에 휘뚜루마뚜루 아주 잘 어울리고 또 크기도 작다 보니까 뭐 어디 놀러 갈 때나 여행 갈 때 갖고 다니다가 조금 쌀쌀해지면 위에 덧입고 하기에 굉장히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기회가 되면은 구입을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이번에 아르켓에서 이런 볼레로 니트를 발견하고 나서 주문을 했습니다.
입었더니 굉장히 따뜻했고요. 기본 아이보리 색상이라서 어디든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적극 추천드립니다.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 볼레로 니트는 이런 레이서 넥에 sleeveless랑 함께 입으면 여기 살짝 보이는 이 어깨 라인이 굉장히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볼레로랑 함께 입었을 때 예쁜 레이서 넥이 어떤 거가 있을까? 뭐 이렇게 여러 군데를 찾아봤는데 그 중에서 가장 예쁠 것 같은 마시모두띠의 sleeveless를 쓱닷컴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쓱에서 주문하니까 저의 쿠폰도 사용할 수 있고 해서 매장에서 사는 것보다는 저렴하게 살 수 있었어요.
이렇게 레이서 넥으로 되어 있어요. 속옷 라인이 조금 보이는 라인감이라서 탑 형식의 속옷을 입어줘야 할 것 같고요. 지금은 머리카락으로 이렇게 가려놨습니다. 탑의 끝자락은 이렇게 살짝 쿵 퍼지는 이런 라인감이에요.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살짝쿵 보이게 입고 싶어서 레이서 넥에 sleeveless를 주문했던 건데요. 색감은 이렇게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이런 느낌으로 연출해서 입기에는 예쁜 것 같아요. 아직은 조금 다이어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입었을 때 많이 예쁘진 않지만 좀 더 라인감 있는 몸을 만든 후에 이렇게 입어준다면 진짜 예쁘게 여리여리해 보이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근데 조금 이제 좀 추워지다 보니까 살짝 너무 얇아서 입을 수 있는 시기가 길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안에 뭐 다른 걸 또 받쳐서 입어도 되니까 생 화이트 색상이고 얘는 따로 단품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걸로 주문을 했습니다. 마시모두띠가 제가 많이 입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매장에서 입어보면 엑스스몰을 입어도 좀 저한테는 많이 큰 제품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대부분 구입까지 이어지진 않았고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좀 컸어요. 여기 암홀이. 근데 한번 건조기로 좀 줄여보면 어떨까 싶어서 일단은 어, 요거만큼이 넥라인, 어깨 라인이 예쁘게 나오는 게 없는 것 같아서 이걸로 주문을 했습니다. 가슴 부분이 그래도 많이 가려지는 형태라서 잘 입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더불어서 제가 함께 마시모두띠에서 주문한 게 있는데요. 짠! 여기 이렇게 꼬임이 있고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홀? <laughs> 가슴 위쪽으로 구멍이 있는 이런 티셔츠예요. 요거는 엄청나게 세일을 하고 있어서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것만 주문을 하다 보면은 제가 쿠폰이 있어서 쿠폰 할인받고 하다 보면 택배비를 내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 만 얼마에 구입했거든요. 저의 기억으로는. 추가를 하면 따로 택배비도 물지 않아서 요거를 한번 주문을 해봤는데 이 친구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원래 팔만 구천 원 정가였는데 이렇게 저렴하게 제가 구입을 할 수 있었고요. X small 사이즈로 구입을 했어요. 톡톡하고 좀 무게감이 살짝 있는 형태고요. 두께도 살짝 있어서 골지 top인데 어느 정도 형태를 잡아주는 그런 top이에요. 구멍이 있지만
속옷 라인이 보이지 않아요. 생각보다 너무 뭐 노출감이 느껴진다거나 하지 않고 그냥 좀 시원해 보이는 그런 느낌. 얼굴을 이렇게 밝혀주는 환한 아이보리 컬러예요.
적당히 센스 있는 정도의 그런 여기 이렇게 <laughs> 구멍인 것 같아서 별 기대 안 하고 주문을 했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코스! 코스의 집 니트예요.
이 니트는 처음 나왔을 때부터 어, 이거 진짜 너무 사고 싶다 생각했었고 코스 매장에서 한번 입어봤을 때 막상 매장에서 입었더니 딥 브라운 색상이 제 얼굴과는 조금 더 잘 맞는 것 같아서 좀 고민을 하다가 이 색상의 니트를 구입해야겠다 예전부터 생각했었기 때문에 이 색상으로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집에서 이것저것 제가 갖고 있는 아이템들과 함께 입어보니까 이 색상을 사기 정말 잘했다, 대만족하고 있는 그런 니트예요. 이렇게 블랙 색상과도 당연히 잘 어울리고요. 제가 가진 이런 아이보리 베이지 컬러의 니트 스커트들, 다른 스커트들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더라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X small 같은 경우에는 제 사이즈가 품절된 지 한참 지났거든요. 물론 재입고가 꾸준히 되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그때는 뭐 인기 제품이 아닌 듯 싶었는데 지금 현재는 인기 제품인 것 같다. 그래서 굉장히 사길 잘했다 생각하는 니트예요. 그리고 게다가 저는 퀼팅백 팝업 기념해서 쿠폰 받았던 게 있었거든요. 그걸로 이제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더욱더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작년에도 나왔던 제품도 요거는 세일에 포함되어 있지 않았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올 세일을 혹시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런 부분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세일이 들어갈 수도 있긴 하지만요.
살짝 오트밀 계열의 아이보리 색깔, 베이지 색깔이라서 어디든 다 잘 어울리고 정말 무난하게 가을부터 겨울까지 쭉 이어서 입기에 너무 좋은 니트예요. 그 다음으로는 코스 케이블 니트 자켓인데 요거는 온라인에 업로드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품절에 가까워지는 그런 것을 보고 예쁜데 실제로도 예쁠까? 어떨까? 근데 가격은 너무 비싸다 하면서 정말 오랜 고민 끝에 주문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소매가 넓게 툭 떨어져서 나왔어요. two-way 지퍼로 되어 있고요. 요즘 유행하는 클로징 방식으로 입을 수도 있어서 좋아요. 좀 털날림이 있고 다른 옷에 잘 묶기는 합니다. 이렇게 따뜻하긴 정말 따뜻하고요. 색감이 기대했던 색감과는 다르지만 제가 갖고 있는 크림 아이보리 계열의 이런 니트들을 비교를 해보니까 또 이것과 같은 색감으로는 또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차라리 버터 색상에 가까웠다면 비슷한 제품이 있었거든요. 그거보다는 조금 더 다르기 때문에 제가 소장하기에는 이 컬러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그런 아쉬움은 조금 상쇄가 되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싸긴 해요. 이거 있으면 정말 나이 많이 들어서까지 계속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어요. 워낙에 소재도 좋고 또 따뜻하고 디자인도 너무 무난하기 때문에 다른 옷에 별로 구애 없이 여러 가지랑 다 이렇게 어울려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살짝 베이지에 가까운 아이보리 색상이에요. 짠! 이번엔 가방이에요. 이번엔 코스 퀼팅백, 녹차빵이라고 하는데요. 화면에는 조금 어둡게 잡히는 것 같아요. 정말 예쁜 딱 녹차 라떼 그 색깔이거든요. 네, 요런 색 진짜 예쁘거든요. 요거는 딱 그때 온라인에 풀렸을 때 바로 주문을 해서 성공했는데 아직까지 개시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택도 일부러 떼지 않았답니다. 너무 예쁜 녹차 라떼 색. 메로나 색을 진짜 사고 싶은데 아, 그것도 빨리 다시 매장이나 온라인에서 살 수 있게 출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녹차빵은 약간 톤 다운된 그런 색이어서 이제부터 가을, 겨울, 그리고 봄, 여름에도 다 잘 어울릴 그런 색이거든요. 초록 계열, 카키 계열 이러한 옷과 아이템으로 함께 한다면 어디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거는 코스의 새들백인데요. 얼마 전에 자라 매장에 갔을 때 코스도 잠시 들렸는데 이 새들백을 발견한 거예요. 어, 워낙에 지금 이 새들백도 이 퀼팅백이랑 마찬가지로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인기가 많은 백이어서 저는 그냥 인기가 많은 백이구나 하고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과연 그렇게 좋을까? 그런 의문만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실제로 보니까 정말 가볍고 또 무난해서 이 카키 색상 자체로도 예쁜 색이어서 고민하다가 구입해 왔는데요. 이거는 바로 개시를 했거든요. 정말 휘뚜루마뚜루로 최고인 백이에요. 정말 가볍고 이 버클로 사이즈 조절도 할 수 있어서 크로스로 멜 때 좀 더 길게 할 수도 있고 숄더로 멜 때 좀 더 짧게 할 수 있어서 이런 사이즈 길이감 조절 가능해서 너무나 좋고 수납도 꽤 빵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퍼도 잘 열리고 여기 안쪽에는 수납이 두 칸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핸드폰도 꽂고 지갑도 넣고 이 큰 공간에는 물건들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가방 무게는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정말 편하고 캐주얼하게 어디나 들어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어른들, 부모님 세대에도 굉장히 좋아하실 백이다. 코스가 좋은 점이 너무 캐주얼하지 않은 그런 복장에도 미니멀한 이 백이 잘 어울린다. 옷의 분위기를 별로 많이 타지 않아서 정말 좋다. 추천드립니다. 아르켓에서 주문한 것들이 마음에 들어서 아르켓 페이지를 계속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그날 세일이 들어가는 날 아침이었는데 운 좋게 세일에서 get한 제품들이 몇 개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타페타 스커트예요. 이거는 지난 봄 시즌에 나왔던 제품인데 이거 원래도 제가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 대행 하시는 분의 모델샷에 반해서 너무 예쁘다 하고 있었거든요. 이것도 세일가로 나와서 제가 주문을 해봤어요. 색깔 진짜 예쁘죠?
이렇게도 색감이 무난하게 잘 어울리죠? 허리 사이즈는 삼, 사를 입었는데 조금은 이렇게 낙낙하긴 하지만 흘러내림이 심한 정도는 아니라서 딱 좋은 것 같아요. 편안하게 입기에 딱 좋은 사이즈이고요. 날씨가 추워지면 좀 더 두께감이 있는 상의를 같이 입기 때문에 그럴 때 이렇게 넣어 입기에 딱 좋은 사이즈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좋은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저한테.
굉장히 광택감이 느껴지는 그런 소재고요. 이런 소재를 타페타라고 하더라고요. 노랑빛이 조금 감도는 그런 그린색의 스커트예요. 이 시어서커 소재의 sleeveless top은 워낙 할인가가 저렴하다 보니까 어떨지 싶어서 주문을 해봤는데요. 자켓 안에 입으니까 꽤 단정하면서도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입는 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top이 딱 여기를 쫀쫀하게 잡아줘서 이렇게 숙여도 노출 걱정도 없고 딱 이너로 입기에 너무나 예쁜 색감에 시원해 보이는 이 재질도 너무 좋고 정말 마음에 듭니다.
혹은 셔츠 위에다가 레이어드 해줘도 이 특유의 honeycomb 디자인이 매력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저는 이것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티셔츠가 구겨지긴 했는데 이렇게 티셔츠 위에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예쁘죠. 이 honeycomb 스타일이 구름백을 연상시켜서 이렇게 같이 코디를 해줘봤는데 잘 어울리죠?
그래서 이거 다른 컬러도 블랙도 있었고 연두색도 있었는데 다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울 백 퍼센트 자켓인데요. 제가 블랙 자켓을 갖고 있긴 하지만 뒤트임이 없는 자라의 정말 저렴이 버전의 블랙 자켓을 하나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게 좀 입다 보니까 너무 후줄근해서 뭔가 조금 더 괜찮은 블랙 자켓을 구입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아르켓에서 세일을 하고 있고 꽤 핏도 좋아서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고 저도 이거 아주 만족스럽게 잘 입을 것 같아요. 먼지가 근데 좀 많이 붙는 그런 재질인 것 같아요. 지금도 이렇게 붙어있긴 한데요.
이 자켓은 정말 입자마자 너무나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렇게 오버한 사이즈의 어깨가 어조비의 단점을 커버해줘서 너무 좋아요. 약간 얄쌍한 패드가 들어가 있고요. 정말 좁은 저의 어깨를 이렇게 연장을 해주는 그러한 효과를 주는 오버핏 자켓이에요. 딱 정말 입었을 때 핏감 너무 예쁘고요. 과하지 않은 오버사이즈 자켓 느낌이 나서 어디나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기본 자켓이에요. 소매는 여기 살짝 이런 트임이 있고요. 단추는 따로 없어요. 그리고 one button에 플랩 형식이라고 하나? 아무튼 그러한 포켓이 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핏감도 예쁘고요. 모 백 퍼센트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살짝 쿵 접어주면 또 나름의 그 멋스러움이 잘 느껴지는 자켓이어서 이거는 무조건 사이즈 있으시다면 왕강추드립니다. 이렇게 조직감이 조금은 느껴지는 소재예요. 살짝 그래도 보이는 그런 굵기의 실로 짜여진 울 자켓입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너무 가볍고 이렇게 부드럽고 그리고 꽤 탄탄해서 모양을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것도 타페타 스커트예요. 이거는 왠지 이번 시즌에 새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타페타 스커트와 비교를 하자면 밑단이 얘는 이렇게 얇게 재봉되어 있고요. 아까 전 타페타 스커트는 이렇게 밑단이 두껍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두꺼운 밑단도 조금 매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또 분홍색은 원래 아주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색상이라서 이 색상도 예쁠 것 같아서 어떨까 하고 주문을 해봤는데,
어, 솔직히 좀 이 분홍색은 너무 바비 핑크라서 부담스러워요. 또 안 그래도 디자인도 이렇게 뭔가 공주공주한 이런 느낌인데 색상까지도 이런 바비 핑크색이라서, 그리고 살짝 온라인에서 봤을 때보다 조금 더 느끼한 색인 것 같아요.
허리는 굉장히 쫀쫀해요. 그래서 정 사이즈 입었을 경우에 허리에 아주 딱 맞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근데 이렇게 입었을 때 너무 막 공주공주한 느낌이 들어서 사실 거의 일상에서는 입기가 어려워 보이는 그런 스커트예요. 뭔가 파티를 가시거나 아니면 행사 참여가 좀 많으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지만 저는 그냥 아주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는 아줌마로서 일상에서는 활용하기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스커트입니다. 그렇지만 색감 같은 거는 정말 이런 바비룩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좋은 아이템일 것 같기는 합니다. 이렇게 같이 주문한 울 자켓과 함께 매치를 해줘 봤는데요. 그래도 블랙 운동화에 블랙 자켓과 함께 하니까 조금은 이게 컬러감이 눌러주는 그런 맛이 생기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는 조금 부담스럽네요.
그 다음에 요거 메리노 울 백 퍼센트 니트예요. 요거는 코스에도 있는 스테디템. 제가 작년에 이거를 처음 만나고 나서 색깔별로 계속 사모으는 중인 너무너무 부드러운 메리노 울 니트인데요. 저는 코스와 완전히 똑같은 줄 알았는데 코스 제품은 여기 팔목 부분에 썸홀이 있는데 얘는 썸홀은 없더라고요. 그렇지만 이 제품도 올 가을에 왠지 나온 컬러 같은데 세일이 들어갔고요. 세일 들어가기 전부터 이 색상이 너무 예뻐서 주문을 같이 하고 싶었지만 일단 한번 참아보자 하고 있던 찰나에 세일이 들어가서 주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니트는 이런 정도의 비침이 있어요. 이런 정도. 그래서 이렇게 뷔스티에나 아니면 니트 베스트 아니면 니트 안에 이너로 입는 용도로, 그리고 자켓 안에 이너로 이렇게 입기에 좋은 메리노울 니트입니다. 얇아서 겹쳐 입기에 정말 좋은 아이템이고요. 이렇게 얇은데도 정말 따뜻해요. 부드럽고. 웬만큼 민감하신 분들 아니면 이 정도는 부드럽게 입기에 너무나 좋으실 것 같아요. 브라운 색상의 코스 비스티에와 함께 같이 입어봤어요. 진짜 마음에 듭니다.
이건 진짜 저렴하게 구입을 했거든요. 이만 오천 얼마에 구입을 했어요. 얘는 하이넥 목폴라 제품이고요. 똑같이 메리노 울 백 퍼센트 제품이에요. 이렇게 접어서 입기에도 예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름이 지게 이렇게 입어줘도 예쁘더라고요. 이 제품도 이렇게 찰랑찰랑이는 소재감이고요.
이것도 약간 속옷 비침이 있습니다. 굉장히 몸에 핏대고요. 아까 그 블랙 자켓을 이렇게 입어줬는데요. 이렇게 입으니까 여성스러우면서도 포멀한 그런 느낌을 주어서 언밸런스한 조합에 그런 룩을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입어도.
대부분 겨울에 이너로 입기 때문에 위에 레이어드해서 입는 용도로 입기에는 정말 좋습니다. 이건 정말 아르켓이건 코스건 세일할 때 꼭 쟁여두시기 바래요. 진짜 너무너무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짠! 이거는 비니예요. 나일론이 섞인 소재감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모 육십오 퍼센트에 나일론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혼용률이고요. 색감이 얘도 온라인으로 봤을 때가 훨씬 좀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실제로 봤을 때는 살짝 좀 어두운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비슷한 컬러끼리 같이 매치했을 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 지금 저렴하기도 하고 이거는 제가 겨울에 아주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보세보다도 더 저렴한 것 같아요.
저는 얼굴이 좀 커서 비니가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니지만 방한용으로 비니는 꼭 필수템이잖아요. 그래서 가격도 저렴하고 색감도 나름 예뻐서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약간 머리 위에 얹어서 이런 식으로 쓰면은 굉장히 스머프 느낌이 나는 외계인 머리같이 이런 형태로 되고요.
콘헤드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좀 더 이렇게 눌러서 쓰면 이런 형태로 서태지와 아이들 그런 느낌으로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겨울은 방한이 중요하니까 여기 머리를 따주면 좀 더 귀엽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레거시 블랙 제품이에요. 얼마 전에 레거시가 풀렸다는 거를 조금 뒤늦게 알아서 네이비 색상은 이미 빠지고 없는 상태에서 아, 블랙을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네이비는 또 의외로 조금 의상을 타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제가 원래 블랙 색상의 이런 운동화를 좀 계속 사고 싶어 했는데 레거시 블랙도 옷과 매치했을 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주문을 해봤습니다. 어, 역시 밑창이 꽤 높아서 마음에 들고요. 사기 전에 이미 너무 늦은 거 아닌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십사, 십오 년? 그때부터도 그 이전부터도 굉장히 즐겨 신던 브랜드였어요. 그래서 이거는 유행 상관없이 계속 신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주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단정한 스커트에도 진짜 잘 어울리고요. 제가 진짜 옛날에도 이 기본 운동화 그레이 색상 정말 만족하면서 오랫동안 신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도 거의 그 수준으로 잘 신을 것 같아요.
발볼이 있는 사람은 반 사이즈 up하는 게 좋다라는 평도 있어가지고 up을 했기도 했고요. 또 이렇게 크게 신었을 때는 깔창을 깔면은 더 좋더라고요. 키도 높아지고 조금 큰 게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이렇게 반업해서 이백이십오 사이즈로 주문을 했습니다. 무난하긴 해요. 무난하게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리츠 스커트와도 잘 어울려서 어디든 잘 어울리는 그런 스니커즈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역시 렉소공.
자라. 매장 구매는 이때 아니면 절대 살 수 없는 다 품절일 경우에, 그럴 경우에만 구입을 하고 대부분 매장에서는 한번 둘러본 후에 온라인으로 구입을 하는 편이에요. 우선은 지난 봄부터 계속 고민했던 가죽 자켓. 이거 지난 영상에서도 다양한 가죽 자켓류 중에 최고다라고 강추드렸던 자켓인데요. 어, 요거는 주문을 하고 나니까 생각이 드는 게 매장에서도 이 제품이 조금씩 물빠짐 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달랐거든요. 그래서 비교를 해보고 사면은 더 좋았겠다, 매장에서 구입하면 더 좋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자켓이에요. 그 다음에 기대했던 요거예요. 이거는 가방인데요. 올 시즌 실버백이 유행이잖아요. 어? 어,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창 어, 어떨까 구입해볼까 라는 고민을 하다가 금세 얘는 품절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구입을 못하고 있다가 얼마 전에 이게 또 풀려서 제가 또 잽싸게 주문을 했는데 어, 이거 받아보니까 너무 호일 느낌이 나고요.
지금 깜짝 놀랐거든요. 지금 솔직히. <laughs> 호일 같아요, 호일. 어, 굉장히 얇고 이게 가격이
사만 구천 원이거든요.
근데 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좀 많이 실망스럽네요. 정말 호일을 이렇게 구겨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laughs> 딱 드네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옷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일백. 어, 진짜
쿠키무에 이렇게 접어놓고 이런 스트랩 달아놓은 그런 형국인데 네, 어, 너무 기대를 많이 한 탓인지 많이 실망스러워요.
전 이미 반품을 하기로 결정을 한 상태인데요. 여러분들 한번 궁금하신 분들 혹시나 계실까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어, 너무 얇아요. 이 스트랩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어, 이런 느낌. 그래도 뭐 취향에 따라서 이런 실버백을 갖고 싶은데 커다란 여러 가지를 수납할 수 있는 그런 백을 원하셨다면 뭐 물론 나쁘지 않겠죠.
이거 안감 좀 보여드릴게요. <gasps> 이 안감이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어, 내가 굳이 사만 구천 원을 주고 호일을 들고 다닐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실버가 제 아무리 유행이라지만 저는 이거는 반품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을하면 스타킹이죠. 양말과 스타킹의 계절이 이제 돌아왔습니다. 꽃무늬가 있는 스타킹을 주문을 해봤는데요. 가격은 이만 천구백 원이에요. 작년에 금색 사가 섞여져 있는 스타킹을 구입한 적이 있는데 그것도 굉장히 만족스러웠거든요. 자라에서 이렇게 이런 문양이 있는 스타킹들 구입했을 때 그래도 저렴한 가격에 괜찮았던 것 같아서 어, 이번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모델 컷을 보니까 그래서 주문을 했습니다. 포인트템으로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튀지도 않는 것 같아요. 이 자수가. 다른 때 쉽게 구할 수 없는 아이템은 이런 자라나 에이치앤엠 이런 데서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자라나 에이치앤엠 뭐 이런 데서 좀 자주 구입 했던 편이에요. 오, 마음에 듭니다. 이런 스타일입니다. 무난한 스커트에 이런 스타킹만 신어줘도 포인트 되고 또 너무 튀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요렇게, 요런 느낌? 예쁠 것 같죠? 음, 빨리 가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좀 이런, 이런 먼지 날림이 있긴 하네요. 여러분, 이건 뭘까요? 샤넬, 짠, 샤넬인데요. 더블 미러 미러 듀오 컬러는 이모르텔 백삼십오 번 컬러 거울을 샀어요. 지난번에 샤넬 코드 컬러 팝업에 가서 구하려고 했었던 그 거울인데 거기서는 못 구하고 그냥 저는 인연이 아닌가 보다, 내가 무슨 거울이 필요 있어? 하고 넘기려고 했는데 또 이 컬러가 잠깐 또 풀렸다는 소식을 접하고 나서 아, 원래 안 살려고 했는데 그래도 아, 이때 아니면 또 나중에 좀 후회하지 않을까 싶어서 구입을 했어요. 어, 정말 얇고 역시나 예쁘긴 합니다. 제가 원했던 그런 핑크 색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차선으로 연보라색이 아주 저의 마음에 들고요. 잘 열리고 이렇게 확대경까지 two-way로 볼 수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것도 아직 개시는 안 했는데 이렇게 촬영을 했으니까 이제 들고 다닐 수 있게 됐어요. 얇다 보니까 또 부담 없이 이렇게 거울만 들고 다니기 편하겠더라고요. 얇아서 수납도 괜찮을 것 같고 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이 색상 구름백과 세트로 이렇게 아, 너무 예쁘다.
I don't really know you. Maybe I don't really know myself. Let me rest in your arms until the morning comes and fades away our fear.